KBO 리그는 오직 TVING에서.
한화이글스와 두산 베어스의 오늘 시즌 8차전 경기입니다. 1번에 이원석, 2번 황영묵, 3번 안치홍, 4번 노시환, 5번 채은성, 6번 지명타자 김태연, 7번에 이재원. 시즌 12경기에서 4승 4패 66이닝을 던졌습니다. 4.09의 평균 자책점, 1.36의 WHIP. 1번에 라모스, 2번 허경민, 3번 지명타자 양의지, 4번에 김재환, 5번 양석환, 6번 김기연, 7번 전민재. 브랜든 시즌 11경기 6승 4패 3.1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풀카운트가 됐습니다.
저렇게 꺾여버리면 우타자들이 자칫 잘못하다가 손잡이 부분에 맞는 거죠.
낮게 들어갑니다. 삼진. 채은성 선수는 볼넷을 확신했던 것 같은데 보였을 수 있겠죠.
그렇죠. ABS는 채은성 선수를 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예,
최근에 와서 조금 체력이 떨어진 것 같아요. 김태연 선수가.
땅볼이 됐습니다. 유격수 김재호가 건져 올렸고 1루로 투아웃. 풀카운트. 바깥쪽 들어갔습니다. 이재원까지 삼진 잡아내면서 브랜든이 2회 초를 3자 범퇴로 마쳤습니다.
힘들겠죠.
네, 잡아당겼습니다. 김재환의 타구 날카롭게 우중간으로, 우중간을 갈랐습니다. 장타가 터졌습니다. 김재환의 2루타. 더블 투 스트라이크. 툭 갖다 맞췄습니다. 1루 땅볼. 자, 양석환 선수가 배트 컨트롤 기술로 진루타를 만들어내네요.
자기 소임을 다 했는데요. 네.
류현진 선수가 자, 땅볼입니다. 3루 노시환 잡고 1루로 주자는 묶였습니다. 투아웃. 또 자신감 있게 배트를 휘둘러봤지만 타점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전민재의 타구는 높이 뜨면서 파울 지역입니다. 포수 이재원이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았습니다. 두산의 2회 말 공격 잔루 3루로 끝났습니다.
아닙니다.
예,
네.
잘 맞췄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유로결의 안타. 풀카운트 잡아당겼습니다. 3주간의 안타. 유로결과 이원석의 연속 안타가 나오면서 한화이글스가 찬스를 잡습니다.
지금도 컷패스트인데요. 지금 할 것으로 생각을 하니까요.
밀어냅니다. 유격수 옆에 빠져나가는 안타. 황영묵의 적시타. 2루 주자 유로결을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1대0 앞서가는 한화이글스. 유로결, 이원석, 황영묵 젊은 선수들의 연속 3안타. 3루수. 자, 글러브로 일단 막았고 던지지 못했습니다. 내안타.
3루 주자 이원석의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점수 2대0
가지고 있습니다만, 예.
떨어뜨립니다. 스윙 삼진.
이 슬라이더를 왜 안치홍 선수에게는 사용하지 않았는지 모르겠어요.
네, 박사는 맞으시죠?
아니에요. 그거
자, 채은성이 초구를 때려봤습니다. 높이 떴습니다. 파울 지역입니다. 3루수 허경민 잡아냈습니다. 주자 2명은 잔루가 됐습니다. 하지만 한화이글스 이번 이닝 4타자 연속 안타로 2점을 뽑아냈습니다.
도루 선두잖아요, 조주영 선수.
그렇죠. 변화구 타격 2루 수치를 넘겼습니다. 조수행의 안타. 두산입니다. 라모스가 초구를 때렸습니다. 왼쪽에 떴습니다. 자, 좌익수 따라가서 잡아냅니다.
오, 베이스를 넘어갔어요.
자, 조수행 선수가 귀루하는데 1루로 1루에서 공이 빠졌어요. 공이 빠졌습니다. 자, 공이 지금 정확히 왔다면 아웃카운트 하나 더 올라갈 뻔했어요. 자, 주자 스타트 걸었습니다. 조수행 1루 아웃입니다. 1루에서 아웃.
지금 또 발이 막았네요, 또.
자, 결과가 바로 나왔습니다.
네.
2루에서 아웃입니다. 자, 조수행 선수 도루 실패로 이닝이 끝나고 있습니다.
손이 갔단 말이에요.
네네. 자, 김태연이 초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방면 중견수 옆에 떨어집니다. 좌중간을 갈랐습니다. 4회 초 선두타자 김태연의 2루타가 터집니다. 양석환이 이미 거의 마운드 쪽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빠져나갔습니다. 1, 2간을 빠져나가는 이재원의 안타. 김태연 득점. 이재원의 1타점 적시타.
지금은 일루수가 들어와 있는 걸 보고 사실은 힐 플레이를 하지 않고 그냥 노멀 플레이를 했거든요.
네네.
일루수만 앞으로 좀 들어와 있고,
작전이 완벽하게 먹혀들고 있는 한화이글스.
네. 모션을 하고 있다 갑자기 들어서 내려쳐버린 거고,
그렇죠. 자, 번트를 댔습니다. 이도윤. 포수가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희생번트 성공시켰습니다.
네. 지금도 번트를 해놓고 삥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네.
피해야 되는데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오면 지금 룰상 아웃으로 판정을 하니까 이게 돌아간다는 거예요.
네. 그러네요.
이게 야구가 아닌 거죠, 이거.
2루 땅볼. 전민재 1루로 아웃입니다.
바깥쪽으로 체인지업을 투구를 해서 효과를 보고 있는 브랜든 선수.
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라운드 볼입니다. 3루수 허경민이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입니다. 잔루 3루. 하지만 한화가 4회 초에도 한 점을 추가하면서 3대 0으로 앞서 있습니다.
않았기 때문에 본래 자신이 던지고 있는 스타일대로 계속 투구를 하고 있어요.
오, 유격수 잡았습니다.
오!
이도윤 멋진 수비입니다. 와,
또 거기에다가 한번 손에서 저글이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침착하게 1루에 정확하게 송구를 했습니다.
자, 김재환의 타구 우측 안타. 김재환 선수가 오늘 2타수 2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변화구 타격 떴습니다. 떴습니다. 유격수 뒤로 이도윤이 잡아냅니다. 류현진의 등 뒤에는 든든한 야수들이 있습니다. 4회까지 무실점 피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때립니다. 3루수 빠뜨렸어요. 허경민이 빠뜨렸습니다. 지금은 실책으로 기록이 되네요.
다리 사이로 볼 빼는 거 정말 오래간만에 본 것 같습니다.
예. 높이 띄워보냈습니다. 자, 유격수가 자리 잡고 기다립니다. 김재호 투아웃을 만들었습니다. 주자 스타트. 1루 도전 안치홍. 2루에서 세이프. 자, 파울팁 삼진으로 이닝 종료. 잔루는 2루였습니다.
실투를 하게 돼 있으니까.
예. 몸쪽공 타격했습니다.
이번에 제대로 들어갔어요.
유격수 이도윤 길게 1루로 공을 놓쳤습니다. 공을 놓쳤습니다. 그 사이에 2루까지 김기현이 2루까지 들어갔습니다. 때립니다. 전민재의 적시타가 터집니다. 2루 주자 김기현이 홈으로, 김기현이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1타점 적시타 전민재. 두산 베어스가 따라붙는 점수를 만들었습니다.
주냐 못 만들어 주느냐.
예. 때립니다. 김재호의 타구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연속 안타 두산 베어스. 주자는 2루와 1루 여전히 노아웃. <laughs> 자, 초구의 번트 됐습니다. 자, 잘 됐어요. 투수가 잡아서 1루로 세이프됩니다.
이야, 기가 막힌.
1루 세이프.
이거는
모든 주자 세이프. 무사만루
그걸 허물어 드릴 것인지 남은 선수가 네, 만들어냈어요.
때렸습니다. 땅볼이에요. 유격수 잡고 2루 포스아웃 1루까지 아웃입니다. 6-4-3 더블 플레이. 일단 한 명의 주자는 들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안쪽으로 들어가군요.
자, 빠른 공을 투구했습니다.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잡아냅니다. 3아웃. 잔루 3루. 두산 베어스가 5회 말 공격에서 2점을 뽑아내면서 한 점 차로 따라붙었습니다. 치면서 더그아웃으로 들어갔던 김태연. 자, 오른쪽에 안타 이재원. 연이틀 멀티히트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느린 땅볼 2루수 잡고 2루부터 선행주자만 잡았습니다.
Delayed steal을 해도 괜찮은 상황이에요.
자, 빗맞은 땅볼 2루수 전민재가 잡고 1루 토스 3아웃 됐습니다. 자, 어려움 속에서도 브랜든 선수가 6회까지 마운드를 지키면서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했습니다. 류현진 대 양의지 이제 3차전 초구 타격 양의지 이번엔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laughs> 양의지 선수가 안타치고 일부러 약간 좀 더 크게 소리 지르면서 뭐 조금 웃었는데 <laughs> 오늘 2타수 2안타의 김재환 잡아당깁니다. 3타수 3안타. 김재환이 류현진 상대 3안타를 때려내고 있습니다. 주자 2루와 1루. 3구째 배트 끝에 맞으면서 높이 떴습니다. 중견수가 앞으로 다가오면서 잡아냅니다. 원아웃입니다. 자, 김기현 선수가 초구를 때려봤는데 네, 선언이 됐습니다.
Infield fly예요. Infield fly 2구 페어가 됐습니다.
자, 이재원이 잡아내면서 이제 투아웃입니다.
예.
<laughs> 약간
3안타 왜 <laughs>
땅볼입니다. 유격수가 잡고 1루로 전달하면서 이닝 끝났습니다. 투구의 기본은 타자의 타이밍을 뺏는 것이라는 그 기본을 오늘 류현진 선수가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규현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와 있습니다. 드로결이 빠지고 장진혁 투입됐습니다. 잡아당깁니다. 좌측 안타. 몸쪽에 빠른 공을 제대로 받아치고 있는 김재호. 자, 바로 이유찬 선수가 1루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번트. 자, 투수가 잡아서 1루로. 1루에서 아웃입니다. 조수행의 희생번트 이유찬 2루까지. 1사 주자 2루입니다. 라모스의 타석. 잡아당깁니다. 오, 페어볼, 페어볼! 1루수가 잡지 못하면서 동점주자 홈으로, 동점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라모스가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완전히 난선상에 붙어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안치홍 선수가 지금 이제 다리 사이로 좀 빠진 것 같은데 그러면서 2루 주자 이유찬 득점.
네. 류현진 선수의 승도 날아가 버렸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채우고 갈 확률이 높겠죠. 먹힌 타구입니다. 높이 떴습니다.
한복판의 실투를 힘으로 이겨내고 있는 김기현 선수. 허경민 선수는 완전히 놓쳤어요.
유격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아쉬움이 가득할 것 같습니다.
때립니다. 2루수 앞에서 원바운드. 2루수 황영묵이 1루에 던지면서 이렇게 이닝이 끝났습니다. 7회말 공격에서 동점을 만든 두산 베어스 스코어 3대3 되는 두산의 김택연 선수 시즌 29경기 2승 2세이브 4홀드 2.73의 평균 자책점.
네.
스윙 삼진 투아웃 오늘 하셨어요.
제가 조금 불안하다고 말씀드렸던 것은 그렇습니다.
고졸 1년 차니까요.
예, 와버립니다.
네. 투투 빠른 공의 스윙 삼진. 대단한 투수입니다. 김택연 선수의 3자 범퇴 이닝이었습니다. 최근 4경기 연속 실점이 없었던 한승혁. 시즌 평균 자책점은 5.68.
하다 빠른 볼이면 그건 속수무책이거든.
예. 변화구 스윙 삼진. 투볼 투 스트라이크. 계속되는 승부. 변화구 멈춰 들어왔습니다. 삼진.
그런데 뒤쪽에서 완전히 머리 이쪽이잖아요. 거기서 떨어져 버리니까 저렇게 물러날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라운드볼 3루수 노시환.
오, 라이트 쪽으로 들어갔는데 잘 처리하네요.
그렇습니다. 자, 타구 잡을 때 이제 시야에 방해가 있었던 노시환 선수인데 어렵지 않게 처리했습니다. 여전히 3대3 균형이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홍건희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25경기 1승 9세이브 1.78의 평균 자책점. 변화구 가볍게 갖다 맞췄습니다. 우익수 앞에 안타 3안타째 때려냅니다.
아까 좋네요.
이재원.
그러면서 김경문 감독이 그리는 작전 야구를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네, 나오죠. 네.
하주석 선수가 대주자로 들어가는군요. 번트를 댔습니다. 1루 쪽으로 꺾었습니다. 1루수가 잡고 태그.
잘 꺾었어요.
하주석은 2루까지.
네. 그런데 바깥쪽에 이제 빠른 볼로 가는 것 같아요.
투투.
네.
자, 빠른 공 타격, 높은 바운드 2루수. 자, 잡지 못했습니다. 내야 안타 장진혁 주자 1, 3루. 자, 왼손 이병헌 선수가 올라왔고 한화는 대타 문현빈. 자, 투수가 바뀌었지만 예, 문현빈으로 그대로 갑니다. 기습번트! 기습번트! 3루자 득점! 문현빈 스퀴즈 번트 성공! 균형이 깨집니다. 작전이 완벽하게.
지금은 그렇습니다. suicide squeeze를 했는데 완전히 들어맞았어요.
네.
주자는 스타트를 하고
네. 하주석이 이미 스타트가 걸려 있었고요.
네. 작전에 의한 야구를 했는데 3루 주자도 그렇고 특히 문현빈 선수가 완벽하게 소화해냈어요.
네.
네.
자, 스윙 삼진. 지금 맞히려는 생각이 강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걸 이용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이제 최지강 선수가 올라온 두산 베어스입니다. 2사 주자 1, 2루 높이 쏘아 올렸습니다. 자, 좌측 파울 지역에서 좌익수가 잡아냅니다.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올라갔습니다. 9회 초에 균형을 깬 한화이글스가 4대3으로 앞서 있습니다. 시즌 4승 1패 6세이브 2홀드를 기록하고 있는 주현상.
워낙 지금 주현상 선수가 제구력이 좋은 선수인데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초구에 번트 됐습니다. 주현상 잡아서 1루.
번트들 잘 되네요.
네. 조수행 선수 타석이었는데 자, 강승호로 변화구 타격 유격수가 막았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네, 멀리 벗어나고 있어요.
잡아당깁니다. 오른쪽 오른쪽 우익수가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4대3. 이 팽팽한 접전 승부를 결국 이겨내는 한화이글스 2연승 위닝 시리즈를 확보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작전 야구의 백미를 보는 것 같습니다. 3대3에서 그 어려운 상황에서 스퀴즈를 해가지고.
예, 작전으로 결승점을 뽑아낸 한화이글스의 승리였습니다.